해도 된다는 뜻이다. can은 그래, 알고 있어요. 할 수 있다. 해도 된다. 허가의 뜻이다. 허가의 뜻도 있다는 거야. 해도 된다. 그치? 이때 can을 부정형인 cannot 혹은 can't로 쓰면은 해서는 안 된다. cannot도 띄어 붙여서 한다 그랬어. 그치? can't도. 근데 되게 웃긴 게 한글이라는 이제 자판 프로그램이 있는데 얘를 오류로 인식받더라고. 그래서 그 한글 프로그램에서 그러니까 오타 치면은 막 밑줄 쳐가지고 오타 쳤다고 나온 것처럼 나오더라고. 근데 얘가 띄어쓰기 안 돼요. 안 해야 돼. 그치? 해서는 안 된다는 금지의 뜻을 갖는다. 그래서 허가 반대는 금지. 하면 안 돼. You can open the window. 뭐냐면 허가 문제인 너는 창문을 열어도 된다. You can 가능해. 너 할 수 있어. 이런 뜻이고 can't 넌 열면 안 돼. 그치? 그는 창문을 열어서는 안 된다. 그치? Can I open the window? 나 창문 열어도 될까요? Could you 아까 말했지? Can you? Could you 형태로 뭐뭐 해주겠니? 그래서 Can I open the window? 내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Could you open the window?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약간 회화적으로 설명하자면은 좀 우리나라를 비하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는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요. 물 좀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물을 받아. 물 먹는다고. 물 좀 주세요. 그렇지? 물 좀 주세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거를 영어로 표현하자면 물 좀 주세요도 명령어로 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뭐냐면 give me water 이렇게 한단 말이야. give me water. 그래서 그러면 콩글리시 따지면 말하고 give me water. 물, 나에게 물을 주시오 이런 뜻이란 말이야. <laughs> 그치? 근데 미국에서는 give me water 하면 되게 무례한 표현이야. 왜? 우선 첫 번째 뭔 문장이야? 명령문이야. 명령문이라고. 그쪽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 누구한테 막 쏘거나 재촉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개인주의적 사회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그치? 마치 협박처럼 들릴 수가 있으니 그러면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 바로 can I야. Can I 얻을 수 있을까요? Get some water 이렇게 표현하면은 can I 내가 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반대로 물 좀 주실래요? 이런 표현이 된다고. 그래서 오늘도 새로운 거 봤네. Can I 하면 뭐뭐 할 수 있을까요? 뭐뭐 할까요? 그치? Can I get some? 그럼 이거를 외워놓고 나중에 한번 써먹어봐. Can I get? 그리고 고급 영어 같지만 사실은 can 1학년 때 배웠고 I 초등학교 때 배웠고 get 초등학교 때 배웠고 some, water 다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지. 이 문장 자체만으로 아까 말했지 may I, could you, would you, can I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영어를 멋있게 쓸 수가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문장 막 단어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문장 패턴 몇 개만 갖고 있어도 충분히 영어는 뭐 유창하게는 못하더라도 가서 벙어리답게 안 해도 된다는 거지. 그치? 외국인 다 알아먹고. Could you는 항상 could 과거형으로 쓰면은 can보다는 정중하다고 표현한다 그랬고 would you도 will도 마찬가지고. Can you, could you는 뭐뭐 너 뭐뭐 할 수 있니? 뭐뭐 해줄 수 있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뭐 해주겠니? 이런 뜻이겠지. Can you send 보내다 this postcard. 이 postcard도 사실은 엽서라고 들어봤니? 엽서? 엽서 예전에 그 라디오나 TV에서는 뭘 경품을 추천할 때는 엽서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엽서는 이 조그만 한 장에 그냥 카드에다가 이렇게 쓴단 말이야. 글을 써가지고 막 사연 올리고 여기다 주소해가지고 그럼 그거를 막 이만한 통에서 뽑아가지고 누구 당첨되셨습니다. 막 그걸 했었어. TV가 끝날 때 정도 선생님 때는 예능에서. 응? 근데 postcard도 이제는 뭐 쓰는 사람이 거의 없지. 왜? 우체국 자체를 이제 쓰는 사람이 없어. 뭐 편지 자체도 거의 뭐 관공서 아니면 거의 쓰질 않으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좀 이런 것도 좀 시대가 바꿔주면 되는데 선생님 배웠을 때 postcard가 아직까지 있어요. 그죠? For me, 나 대신에 이 엽서들을 보내주겠니? 됐어요? Could you send this for me? 잠깐만. <coughs> 아이고. Can you? Could you? 누가 더 정중하다고? Could you가 더 정중하다고. 그치? 이렇게 넘어갈게요. 잠깐만 멈출게요, 선생님. 우선 이제 단어를 외웠던 게, 아니, 안 했구나. Thirsty. You look thirsty. 뭔 뜻일까? Thirsty는 목마른, 아까 선생님이 물 한 잔 주세요 할 때 너 목말라 보인다. You 한번 해볼게. Drink juice there. 저기서 주스를 마실 수 없지롱 해버리면 나쁜 놈 되겠지. <laughs> 그치? 그치? 그래서 마실 수 있어. You can. Could 하면 좀 약간 어감 이상해지지. You could drink. 너는 거기서 음료수를 마실 수 있었을 건데 안 마셨어? 이제 또 굶어 이런 뜻이겠지 뭐. Go out alone at night. 너 저녁에 혼자 밖에. It's dangerous라 그래서 dangerous 뭔 뜻이야? danger는 위험, dangerous는 위험한. OUS가 붙어가지고 뒤에 OUS가 붙어서 형용사가 만들어지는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OUS가 붙으면 아, 얘는 형용사구나. 그럼 dangerous 하면은 뭐다? 위험한 이렇게 된다고.
볼게요. 그러면 can, 너는 밖에 나갈 수 있어. 위험하니까. 나갈 수 있었을 텐데 왜 안 나갔니? Can't, 넌 나가지 마. 왜냐면 위험하니까. 그래서 얘는 먹으면 되겠다고. 그쵸? 제인, 부탁하는 거예요. Borrow your pen. 그러면 can I도 가능하고 could I도 가능한데 누가 더 정중하다? 그렇지. Could I 이렇게 쓰면 되겠고. You come down a little. 어우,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네요. 그렇죠? 우선 come는 사실은 come, 그치? down, a little, a little부터 볼게요. 선생님 잘못 봤네. 모르는 단어가 아니라 이 부분. A little 볼게요. <clears throat> 그치? A little은 뭔 뜻이야 우선은? A little은 조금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좀 알아야 될 게 a little하고 a few는 같은 의미예요. A few 많이 들어봤을 거야. A few, a little은 a little도 여기서 좀 정리를 해놓을게요. A little하고 얘들은 같은 뜻이야. 뜻은 좀이란 뜻이야. 좀, 조금, 아주 조금 있는 거, 조금, 좀이란 뜻인데 뭐가 다르냐? A little은 이제 뒤에 이제 이거 자체만으로도 조금이라 쓰지만 a little 다음에는 이제 뭐야? 셀 수 없는 명사가 오고 a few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가 온다. 이 차이뿐이지. 만약에 문장에서 문제 요새는 그런 거 안 물어보니까 a little하고 a few는 그냥 뭐라고 죠? 좀이라는 뜻이 같은 의미다. 그러면 이제 이걸 많이 헷갈려해. little하고 few는 뭔 뜻이에요? 이런 뜻이지. 얘도 둘이 똑같아. 뒤에 셀 수 있냐, 셀 수 없냐. little은 셀 수 없고 few는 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들은 뭐냐면 a few, a little, little few는 거의 없는 이런 뜻이에요. 부정이야, 부정. not이라고 생각하면 돼. 없다, 안 된다는 거야. 전혀는 아니지만 그냥 완전 좀 확률이 엄청 낮은. 그래서 little은 거의 부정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해석할 때도 없다. 뭐라고? 없는. 부정이라고, 부정. 얘는. 됐어요? 얘는 뭐야? 긍정이야. 그래, 조금 있어. 부탁할 때는 조금 돼. Come down. 오라. 밑으로 내려와라. 좀 내려올 수 있냐? 이런 뜻이 되겠죠. 다음에 hello. 여기서는 이제 얘는 뭐뭐 speak to가 나온 뭐야? 전화 예절이에요. 얘는 얘밖에 없어. 얘는 뭐야? 관용적으로 얘를 써요. May I speak to? May I speak to? Tom? May I speak to? 누구? May I speak to 승아? 누구 좀 바꿔주실래요? 이런 뜻이야. 제가 탐이랑 통화하고 싶은데가 아니라 탐 좀 바꿔주실래요? 우리말로 표현하면은 저 누군데요? 탐 좀 바꿔주실래요? 그러면 May I speak to? May I speak to? 이렇게 쓴다고. She loves him.
그녀는 그를 사랑한대. 오, 너무 슬프네. 그리고 지금 선생님 may I, may I 썼는데 <laughs> 미안하다. 여기서는 뭐 써야 되겠어?
Can.
Could로 쓰면 되겠지. Can이나 could 다 들어가는데 could 쓰면 된다. 그치? Could I. She loves him. But이 나와버렸네. 그를 사랑하지만 그와는 결혼할 수 없어. 희대의 나쁜, 에이씨, 말을 못하겠지만 사랑하지만, 그치? 사랑하지만 결혼할 수 없어. 나 슬픈 상황이다. 그냥 불쌍한. You give me a hand. Give me a hand는 손을 달라는 의미겠죠? 맞아요? 아닙니다. 여기서 hand는 사실 그런 뜻도 있어요. 도움, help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hand, 우리 속담 중에서 백지장도 뭐 하면 낫다 그랬냐? 맞들면 낫다 그랬지. 이렇게 손, 그치? 손으로 다 같이 잡고 있으면은 도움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hand도 그런 뜻이 있어요. 특히 give랑 나와서 give a hand 하면 도움을 주다라고 숙어로 암기를 하는데 뭐 이것도 뭐 hand는 그냥 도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일상 단어에서 hand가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 특히 이제 우리는 학문적으로 이제 시험을 보고 하지. 근데 나오는 경우는 give me hand밖에 없어요. 도움을 주라. 얘도 뭐겠어? Could you가 되겠지. 그래서 의문문은 다 could를 씁시다. Please move your car. Move 뭐라 했어? Move. Move. 뭔 뜻이었어? 움직이다, 이사하다. 움직이다, 이사하다. 그래서 또 옮겨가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move your car 하면 너의 car가 이사가다 이런 뜻 아니겠지. 차 좀 옮겨. 여기도 보대 앞에 거. Park. You 뭐 park야. 얘는 무슨 뜻일까, park? 우선 can, could, can't가 들어가니까 원래 park 중에서 제일 유명한 뜻은 뭐야? 공원이라는 뜻이 있지. Park. 근데 park가 이제 뭐 표지판 중에서도 parking이라는 데 많이 써 있어요. 뭔 뜻이냐면 주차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park 자체가 뭐야? 주차. 주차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응? 됐어요? 그러면은 너 여기서 주차하면 안 돼. 딴 데 옮겨줘. 이런 뜻이겠지. can't가 될 것이고. Do you me a favor? Favor는 호의야, 호의. 호의, 부탁 이런 뜻이라고. 그러면은 여기서도 질문이니까 could you do me a favor는 뭔 뜻이냐면 내 부탁 좀 들어줄래? Could you do me a favor? 호의를 베풀어 줄래? 부탁 좀 들어줄래? 내가 좀 뭐 좀 하려고 하는데 좀 부탁 좀 해도 될까요? 그래서 사실 이 표현은 정말 정중한 표현이야. Could you do me a favor? 하면은 사실은 우리 일반인, 우리 그냥 한국 사람들 잘 못 쓰는 표현이지. Could you do me a favor? 근데 부탁 하나도 해도 될까요? 이것도 암기해놓고 만약 외국인을 만나면 좋겠지. 뭐 부탁할 일 있으면 Could you do me a favor? 하면 오, 대답 막 해줄 거 아니야. 해주면은 그치. 응? 딱 멋있게, 딱 두 단어로 그냥 끝내버리면 되지. Do your homework first. Do homework는 숙제하다. 너의 숙제를 첫 번째로 빨리 해라. Then you, 너는 그러고 나면은 뭐 할 수 있다? TV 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해서 써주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네.